스키니진은 이 처음에 오고요. 다음에 뭐 해진다? 입혀진다가 두 번째 오죠. 뭐에 의해서? 젊은 사람들에 의해서가 세 번째로 와야 하고요. 언제? 요즘에가 네 번째로 오면서 마무리됩니다. 스키니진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대로 skinny jeans라고 씁니다. jeans는 복수 형태, 항상 다리가 두 개이기 때문에 복수 형태로 써서 skinny jeans라고 써야 하고요. 그 다음에 입다가 영어로 wear이에요. wear 입다인데 청바지는 자기가 입는 게 아니고 입혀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수동의 의미로 수동태를 써야 하는데 skinny jeans가 복수 형태이기 때문에 동사는 비동사 are 쓰고 뒤에 pp 형태 wear의 과거분사 worn 쓰는 거죠. 그래서 are worn 이렇게 해서 입혀진다 가 되는 거고, 누구에 의해서? 젊은 사람들에 의해서 라고 할 때 누구누구에 의해서 라고 하는 때 쓰는 전치사가 바로 by라고 했잖아요. 젊은 사람들은 young people이죠. 자, 이렇게 쓰면은 젊은 사람들에 의해서 라는 말이 되는 거고, 요즘에 라고 했어요. 요즘이 영어로 these days. 이렇게 쓰면은 요즘에 라는 표현이 됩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skinny jeans are worn by young people these days. 이렇게 해가지고 스키니진이 입혀진다. 젊은이들에 의해서.